같이 할 사람 없어?
어?
같이 할 사람 없어?
아직 없어. 나 지금 아까 발로에서 잠깐 쉰다고 해가지고 딴 데 돌려놨더니 시청자가 아직 없네. 어, 이거 뭐야?
아이씨, 참 써놓을까? 아이, 사람,
나 이거 그렇게 써놨어. 롤 시참 열 명 모이면 내전한다고.
아, 내전 안 되는데? 미션 못 깨는데?
아, 내전하면 미션 못 깨?
못 깨지.
그러면 내전 지울까? 일단 그냥 롤 시참 미션 팝. 미션 깨면 뭐가 좋은데?
그냥 뭐 스킨 얻는 파편이나 이런 거 주지?
음, 즐거운 미션 팝. 주말엔 롤 시참 방송. 일단 난 그냥 써놓음. 어차피 안 모여. 열 명 이상. 그냥 아프리카 유튜브 트위치 다 돌아다녀도 게임이 딱 정해져 있어.
뭐,
아프리카 쪽은 스타크래프트고 트위치 쪽은 롤, 막 어? 발로 그런 거고.
음, 그냥.
옛날에 그 좀 풍, 풍성하던 그런 느낌은 다 사라졌다. 어? 뭐가 조금 왁깍 시끌 시끌벅적하고 막 어?
이유.
왁짝지껄하고 막 그런 게 없어졌어. 야, 이거 무조건 일 게임 돌려야 되는 거야?
왜?
아, 랭게임은 같이 못 돌리는구나. 어, 다이아 일이네? 쟤 좀 쳤는데?
그래, 임마. 그래, 임마. 그냥 자면서도 티어가 오른다.
여기서 올라가면 뭔데?
마스터 되는 거지.
이야, 좀 치네?
그래, 임마. 방송, 게임 방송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임마.
어,
한 오백 위 안엔 들어야지.
어, 아, 씨, 나도 발로한테 티어 좀 올려야겠다.
아,
일 게임밖에 안 되겠네, 그럼.
아씨, 어그로 끌려면 끌 수는 있는데. 딱, 어. 마스터 진 탑라이너와 함께 하실 분 딱 하면은.
우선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여지만 가능한 거 아니냐, 그거?
마스터 진. 진은 그거잖아, 이 녀석아.
이거 칼바람도 미션 돼?
될걸?
칼바람 시참은 한 번도 안 해봐서 그것도 은근 유입 많이 되던데 한번 해볼래?
근데 되긴 하는데 조금 그 뭐라 해야 돼? 어려울걸 깨기?
아 그래? 그럼 일, 일 게임을 하자.
아 근데 비슷할 것 같아. 거서 거길 것 같긴 해. 뭐 어차피 일 게임 한다고 내가 뭐 빡게임 하진 않을 테니까 뭐.
<clears throat> 그래? 그럼 뭐 어떡해. <clears throat>
아무 데나 가. 하고 싶은 거 해.
일단 일 게임. 아 그러면은 차라리 그냥 아이디를 새로 만들까?
왜?
티어가 잣같잖아 내 거가. <laughs> 어떻게 해도 안 올라.
음, 그거는 음, 모르겠다.
아.
나는 난, 난 모르겠다.
아니, 어느 정도 씨 티어가 올라야 롤을 할 때 재미가 있는데.
음,
어.
정말. 아, 뺏겼. 개이새끼 저거 바로 박는 싸가지 마.
원딜 연습이나 해야지.
그러면 정글이나 가야겠다. 뭐라는 거야 저거? 이응 이응 디귿이 뭐야?
아, 박?
뭐라는 거야 저거? 뭐라 씨부리 쌌노? 렉사이 얘기했다. 렉사이 연습해야 되니까. 아 근데 우리 팀 에이피 없잖음!
에이피?
빡치네. 내가 에이피 해야 되네. 에이피 하면 좋은 거 뭐 있지? 정글 에이피 정글
음...
에이피 정글 그런 거 뭘로? 잠깐만, 렉사이면은 렉사이 다이렉. 어씨, 렉사이 뭐 들지? 애매한데? <laughs> 에라 모르겠다.
오케이. 캐틀 캐틀.
가보자. 아따.
원딜 다운 캐릭터 좀, 좀 해봐야겠다.
아 근데 이거 희귀 목션 깨야 되네. 수수께끼 목션. 아 목션이래 자꾸 미션. <laughs> 목표랑 미션이랑 섞였네 씨.
수수께끼?
어 히든 미션이 있다고 지금. 이거 깨야 된다고.
<clears throat> 뭔지 잘 모르겠고. 안녕하세요.
제발 그만해.
<laughs> 새끼들 존나 빠르네.
<laughs> 이런 개 같은
<laughs>
소환사의 협곡에
인생.
야, 닉네임으로 어그로 다 끌었네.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개부럽다 닉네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유튜브, 아프리카, 트위치 방송 중. <laughs> 진짜 쓰레기같다.
트위치만 방송 중. 렉사.
갱플랭크는 왜 저지랄하고 있는 거야? <laughs> 어, 어서 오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엄마.
놀다 보니 그만.
너 방금 일어난 거야?
뭐가?
방금 일어난 거야?
아니? 한 두세 시간 됐지?
음.
아, 개초라해 이거. Thanks. Yummy. 어, 렉사이 좋은데? 사이렉스.
퍼스트 블러드.
오, 우리 미드.
아이씨, 렉사 이거 정글 돌기가 은근 까다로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뭔 렉이지? 씨발 롤, 롤에서도 렉 걸리는 거 같네.
뭐야, 렉사 유지력 왜 이렇게 좋아? 미쳤는데? 아, 저 친구 왜 이렇게 어지럽게 해?
음. 알았어, 씨.
아, 왜 그래, 갱플아. 저 친구 누구야? 형이 심어놓은 애지.
개소리야.
쟤, 정신병 있는데?
적팀?
아니, 우리 팀
우리 팀?
뭐 오지도 않는구만.
안녕하세요, 찹쌀통님.
아, 어지러워. 나 이게 조용해. 이 개 같은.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어지럽. 아니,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나 무서워.
아, 죽순 환영합니다.
아, 나 무섭다. 아, 여기 이 친구들 너무 무서워. 애들 왜 이렇게 사나워.
까비.
호로록 호로록 찹찹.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거의 걸린다. 더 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응, 안 돼.
아이, 남겨. 어우!
응, 맛있어.
개빡치게 하네.
<clears throat> 아이언이라고?
어, 어, 야, 뭐야. 나도 왜 이렇게 렉 걸리냐, 갑자기?
뭔가 좀 렉이 있어. 이상하게.
뭐지?
잔렉이 있다, 잔렉.
라이언 망해가나?
에이.
이런 게 있을 리가 없는데? 뭐야. 호로록? 호로 찹찹? 아, 나 진짜 저 녀석 진짜 뭐하는 녀석이야 저거. 관리 안 해?
롤은 팀보 안 해주나?
저, 저 정신병 걸렸나 진짜. 하루 종일 자기 밥 봐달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뭔 물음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하, 꿀마탱.
삐질라고 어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왜 이렇게 느려? 나 신발도 있는데.
꿀마탱.
개빡치네. 나 신발 있는데 왜 이렇게 느려? 이거 버그 아니야 방금? 아니 나 씨. 이렇게 느릴 리가 없는데. 야미. 아, 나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따. 바쁘다 바빠.
가능?
기다려봐. 가까이 와야지 쟤네들이. 안 오는데? <coughs> 이걸 무리를 안 해?
어, 아무것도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나,
아!
어, 이건 좀 그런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궁극기 돌고 할걸.
학살 중입니다.
내가 생각보다 빨리 왔는데?
나 mana가 없었어.
괜찮? 나 빼.
<clears throat>
근데 누누가 저거 먹는 건 꼴 봤는데? <coughs>
와드만 해봐.
안 돼! 아, 개빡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뒤질라고.
아, 뭐야 이게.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왜 이래.
<laughs>
발로란트 하다 이거 하려니까 존나 헷갈리네.
음, 맛있다. <laughs> 아, 진짜. 아, 이렇게 핑이 많이 활발하게 찍힌 적은 처음이네, 진짜. 아주 좋은 습관을 지녔어, 이 친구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넘나 달쥬? 맛있어 버리쥬, 그냥. Leveling 미쳤다 돌았다. 누누보다 빠른 leveling? 근데 이거 연속kill을 해야 되는데, 미션 깨려면. 연속kill을 어떻게 하냐?
몇 킬까지 해야 되는데?
육 킬.
몇 킬?
연속kill을 해야 된다라. 어떻게 해야 렉사이로 연속kill을 잘할까?
일단 bottom에서 놀아야겠다. 뿅. 요거 맛있는 거 하나 나왔고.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서포터가 저렇게 날뛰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야, 이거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씨. 왜 파이크 안 보였어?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뭐야? 아니, 왜 내 그거에 파이크가 안 보였지? 그 지진 보는 거에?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버그 아니야? 개빡치네? 뒤졌어, 니네. 니네 뒤졌어, 그냥. 어떻게 되는지 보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걸 왜 먹고 있어, 이 미친놈아.
왜?
아, 어지럽네.
못 먹겠어 근데.
<laughs> 자, 어지럽다.
아, 먹을 수도 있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먹, 먹, 먹기를 내야든가. 먹지도 못하고 있어.
학살 중입니다.
시청하실 분들은 미리 말 좀 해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원 파악 좀 하게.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울었다, 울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음?
우리 용 계속 뺏기는 것
제압되었습니다.
음, 개꿀맛.
같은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세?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야, 뭔데 이렇게 딜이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방금 뭐야, 저거 딜?